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좀 찾아놨어야 되는데, 빌립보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아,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하나님과 우리는 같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잖아요. 하나님은 신이야. 그리고 보이지가 않고 영이시란 말이야. 영이라는 건 우리도 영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다 그랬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셨어. 그래서 어, 이 땅에서 번성하면서 창대케 되라고 복을 주셨어요. 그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에게 축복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누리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인데, 사탄이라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이 나타나가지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사는 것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그 복을 살면, 받고 살면 행복하게 하나님의 의도대로 살 텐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게 사단이 자꾸 방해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몸도 아프기도 하고 또 걱정, 근심도 많아지고 또 내가 생각했던 거 같지 않은 어떤 일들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는 참 내가 나의 인생은 왜 이럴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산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사는 우리 인생을 그냥 나버려, 내버려 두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의도대로 우리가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문제를 예수님이 다 담당을 하셨어. 그 예수님이 다 담당을 하시고 그 담당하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근데 예수님도 아무리 신이지만 육체를 갖고 왔잖아요. 사람의 몸을 갖고 왔잖아. 근데 이 육체를 갖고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못이 박힌다는 게 이게 너무 끔찍한 일이잖아요. 근데 그걸 그대로 똑같이 인간처럼 우리처럼 그걸 느끼면서 그렇게 하셨단 말이야. 근데 왜 그렇게 하셨냐? 우리가 그걸 이길 수가 없어. 우리의 운명을 말하자면 우리가 숙명처럼 받아들이는 거 있잖아. 우리의 삶 속에서 사는 게 다 그렇지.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들이 있잖아. 그런 숙명을 예수님이 안으신 거야. 우리의 운명을 안으시고, 그래, 내가 너 대신 죽어줄게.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절대 할 수 없으니까 내가 너 대신 죽어줄게. 그리고 그거를 끝내자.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끝내고 내가 죽어서 내가 하나님이니까 내가 부활을 할게. 그래서 내가 하늘로 올라가서 나에게 내가 하나님인 그 영, 하나님의 생명을 내가 너한테 보내줄게. 그래서 너는 이제 새 생명이 되는 거야. 너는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살 수 있어. 네가 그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아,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걸 믿기만 하면 내가 너한테 새 생명을 줄게. 너는 이제 다른 사람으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신인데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거를 버리고 인간이 된 것처럼 너는 인간이 갖고 있는 모든 거를 버리고 신처럼 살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내가 이제 내 걸 다 버리고 너 거를 내가 다 가지고 가니까 너는 이제 내 생명으로 내가 너한테 처음에 축복했던 그 축복 그대로 다 받아서 이 땅에서 누리면서 살다가 나한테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빌립보에서 보면 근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야. 예수님이 근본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하게 돼 있는 걸 원하지 않으셨다는 거야. 왜? 우리의 것을 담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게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하고 떠나서 살게 됐어. 하나님하고 관계없는 삶이 됐어. 왜? 사탄 마귀가 딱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이간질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으로 바꿔버린 거야. 하나님 나 잘 모르는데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요? 이런 삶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어, 나는 너를 그런 식으로 만든 게 아닌데 나의 의도는 너에게 축복을 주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갖고 누리면서 살게 내가 만들었는데 이게 웬일이니? 사탄 마귀가 나타나서 나를 오해하게 만들고 너는 나를 떠나버렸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면 죄가 뭘까요? 나 뭐 그렇게 죄 짓고 살지 않고 나 착하게 살았는데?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죄는 그게 죄가 아닌 거예요. 죄는 내가 하나님을 떠난 게 죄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하고 관계없는 삶을 사는 게 그게 죄야. 그냥 하나님 너무 마음이 아파. 내가 너를 만들고 너에게 축복을 줬는데 네가 나를 모르다니. 그러니까 부모 심정인 거예요. 네가 나를 몰라서 너가 어디 가서 헤매고 사니. 내가 너를 만들고 너에게 축복을 줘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누리면서 살라고 얘기했는데 너는 왜 그걸 모르니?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의, 너의 숙명과 같은 그 운명, 너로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거. 인간이 막 열심히 노력하고 살잖아요. 어떻게든지 거기에서 벗어나려고 막 하잖아. 슬픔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고 또 나를 힘들게 하는 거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해도 내가 노력한다고 그게 되지가 않아. 해결을 할 수가 없어. 그거는 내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해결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을 만나고 그래도 부모님은 완벽하지가 않아요. 부모님도 누군가로부터 상처받은 사람이야. 부모님도 그렇게 하고 싶은 게 아니야. 모든 거를 자식한테 다 주고 싶은데 그게 안 돼. 내가 내 힘에, 내 힘에 붙여. 내가 아무리 마음이 원해도 내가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안 돼. 그 부모님의 부모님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인간의 운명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완벽하시잖아. 그러니까 완벽하신 하나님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줄게. 그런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 아버지로 딱 관계를 맺으면 그 다음부터는 다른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거야. 그리고 나에게 평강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기도를 많이 해요. 은혜와 평강. 사람이 마음에 평강이 없으면은 늘 불안한 거예요. 늘 불안하고 뭘 해도 만족이 안 돼. 돈이 많아도 처음엔 좋죠. 근데 그 돈이 나를, 내 행복을 계속 유지시켜 주질 않아. 또 다른 걱정이 또 생겨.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근심 걱정이 나를 또 눌러. 어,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만족은 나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한테 돌아갔을 때 나에게 만족이 생기는 거예요. 나한테 여기가 나의 고향이구나. 내가 여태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바깥에서 방황하면서 살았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는 그 복이, 그 평강이 나를 어떠한 상황에 있어도 그것이 나를, 나에게 평강을 주시는데 그게 안 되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리고 항상 뭐가 부족해. 만족이 안 돼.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배에 타셨어요. 그리고 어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배에 같이 탔어. 그리고 막 풍랑이 일어. 바깥에서 막 풍랑이 일어. 그러니까 배가 막 흔들리잖아요. 배가 막 근데 예수님은 그 안에서 그냥 주무시고 계셔. 그 풍랑이 일어도 그게 별로 예수님한테는 그 방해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빨리 일어나세요. 우리 죽게 생겼어요. 우리 다 물에 빠지게 생겼어요. 근데 예수님이 내가 있는데 너네 왜 걱정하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 너와 나와 함께 있는데 도대체 무엇이 너를 두렵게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알면 그 평강이 온다는 거야. 예수님이 나한테 주시고 싶은 게 뭔지를 아니까 내가 그 평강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늘로 하나님 앞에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내가 너에게 성령을 보내준다 그랬거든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야. 하나님의 영이 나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거를 받으면은 그 성령이 나와 함께 하셔. 그래서 우리 얘기하죠. 어, 응답받았다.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줘서 내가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그게 내가 하는 생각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나를 인도하는 거예요. 내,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나, 나에게 말씀하셔서 내가 그 길로 갔더니 진짜 그 일이 풀려.
어, 그게 길이라는 거예요. 그, 그 길이 뭐냐면 예수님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 자체가 길이고 예수님 자체가 진리고 예수님 자체가 생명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서 가다 보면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이 보여. 우리가 이렇게 보인다는 건 사실 안다는 거죠. 봐야지 보여요. 보여야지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음 이렇게 살면서도 누구는 이런 부분을 보는데 누구는 그걸 깨닫지를 못해. 왜? 안 보여서 못 깨닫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길이라는 거는 꼭 우리가 다니는 이 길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도 보이지 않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을 하나님, 빛 대신 하나님이 그 빛으로 비춰주니까 우리가 그 길을 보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열심히 전전긍긍하고 고군분투하고 막 애타게 살아, 살았을 때도 갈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 늘 아쉬움이 남고 불안하고 어? 초조하고 나에게 평강이 없는 거야. 근데 예수님이 제시하는 길은 처음에는 되게 이거 될까? 이게, 이게, 이게 길이 없는데 여기로 가라 그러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가다 보면 그게 확실한 길이야. 그리고 거기에는 꼭 열매가 있어요. 주님이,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가 있어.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는 어, 누가 또 훔쳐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 보면 자기 지혜로 돈을 벌기도 하고 자기 지혜로 어, 사회에서 성공을 하기도 하죠. 그렇지만 요즘은 뭐 대기업에 들어간다 그래도 중간에 또 그만둬야 되고 뭐 그 끝까지 뭔가 보장된 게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오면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그, 그 때마다, 그 상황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믿고 갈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이 경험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떤 일이 있냐면 믿어져요. 아무 일도 안, 안 벌어졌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잘 될 거다. 하나님이 나와 하시니까 이 길이 분명히 없던 길도 생긴다. 이런 믿음이 생겨요. 그러니까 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자신감과 안정감이 있는 거예요. 음, 그건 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에 믿음이 벌써 생긴 거야. 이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하고 자기 자신을 믿고 사는 사람하고는 너무나 이 세상에 그 질이 틀린 거예요. 삶의 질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거든요. 돈을 많이 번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돈이 없다고 또 꼭 불행한 것도 아니야. 거기서 그 만족하며 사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무엇을 품고 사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본인이 가지신 거를 다 버렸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너무 일단 머리에 꽉 찼어. 우리의 감정 이런 것들이 너무 나를 사로잡고 있어가지고 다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그런가 보다. 나하고는 상관없어. 왜? 나는 내 생각으로 가득 차 있거든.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감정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나, 내가 관심을 갖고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것을 이루셨잖아요. 그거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버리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인간됨을 어떻게 보면 버려야 돼. 너무 사사건건 막 따져가면서 내 생각대로 갈라 그러는 거, 그 막 계산하는 거, 어? 그리고 내가 싫으면 죽어도 싫어. 응. 남이 어쩌든 간에 내 감정에 마음에 안 들면 이건 죽어도 안. 이런 것들을, 이 인간적인 요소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나, 그, 그 내려놓은 빈 공간에 주의 말씀을 좀 받는 자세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본향이 어디냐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셨어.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가 하나님 앞에 돌아갔을 때 누가 책임지냐? 하나님이 책임을 지셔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는 삶이 되는 거야. 걱정을 해서도 어떻게 보면 안 되는 건데 믿음이 없다 보면은 막 걱정이 되는 거야. 막 눈에 보이는 거로 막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또 이러면서 사는 거야. 근데 주의 말씀에 대한 신뢰, 그걸 갖다 보면 우리가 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나 보자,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일을 이루어 가실지 보자. 지금은 뭐가 안 보여도 분명히 하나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뭔가를 이루실 거야. 이런 기대와 믿음으로 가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잖아요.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빛이 있어요. 하나님이니까, 신이니까 가능해. 창조주 하나님이니까 가능해. 그러니까 그 모양대로 우리를 만드셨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그것, 내가 말하는 나의 생각과 뜻을 거기다 두면, 하나님의 말씀에 두면 그 말씀이 내 인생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믿, 그걸 믿음으로 받는 우리가 돼야 돼. 그거는 나의 마음이 순수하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아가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응. 내 생각이 너무 꽉 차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 듣다가도 또 버려. 금방 버려. 내가 너무 중요해. 그러니까 나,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비우고 십자가에 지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을 비시, 비우고 예수님과 같이 어떻게 보면 십자가에 같이 올라가는, 우리가 못 박히는 건 아니지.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못 박아 주셨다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대신해서 못 박히신 그것을 우리가 갖는, 그 효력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는 아, 옛사람이 아니야. 나는 이제 육의, 육의, 육의 몸으로 몸만 갖고 있는 이런 세상 것만 막 갈구하는 사람이 아니야. 난 이제 영적인 그 하나님의 그 파워를 받은 사람이야. 영을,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어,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실 때 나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돼.
음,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야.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영으로 내가 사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못해. 나는 못해도 상관없어. 나는 원래 못해. 나는 할 수가 없어. 상관없어. 하나님이 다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걸, 그걸 그냥 받으면 돼. 그걸 우리가 은혜라 그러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복 받았어. 그런데 자기가 복을 만들어서 복 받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누군가가 주는 거야, 복은. 그걸 내가 그냥 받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하나님이 다 해놓으셨어. 다 해놓으셨고 나는 그냥 그걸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래부터 작정하신 그 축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신 게 성경이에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마음을 열고 사면 쉽게 갈 수 있는 거야. 근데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생각보다 강팍해요. 왜냐하면 내 생각과 이 세상에 잘못해, 잘못 들어온 그런 정보들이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그거에 왜곡이 돼가지고 내가 다 배척을 하는 거야. 나한테 들어올 복도 뻥뻥 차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마음을 좀 부드럽게 하고, 그래서 성경에 보면 계속 그 말이 있는 거예요. 마음을 부드럽게 해라. 마음이 부드러워야지 하나님 말씀이 들어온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마음을 부드럽게 해서 하나님 말씀을 받는. 그리고 하나님이 진짜 나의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구나. 우리 엄마 아빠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구나. 그거를 믿고 하나님 우리는 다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이 다 하셨죠. 하나님만 믿습니다. 이 마음으로 우리가 갔을 때 하나님이 그래 내가 다 해줄게. 그러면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는 그냥 받아서 살면 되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우리는 복받은 자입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어요. 근데 나는 그냥 아멘 하고 이렇게 그냥 손 벌려서 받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나의 자손들 인생도 다 책임지시는 거야. 왜? 이미 우리는 이 세상하고 구별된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사는 사람이 됐기 때문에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아버지신 하나님께서 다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런 복을 우리가 누리는 복된 삶이 되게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복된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나 단순하지만은 우리가 이것을 아멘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받았을 때 우리가 우리의 삶에 이 복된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그런 그 어린아이와 같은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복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리가 이, 이 세상에 사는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고 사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누리는 복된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나 눈물 흘려.